세나짱, 혹시 한국에서 영화관 가본 적 있어요?
아니요. 제가 오래 앉아 있는 걸 힘들어해서 웬만하면 영화관에서 안 보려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잘 됐다.
여기 어디예요? <laughs>
아, 여기 수원역에 있는 롯데시네마인데, 세나씨 한국 와가지고 영화관 자주 와봤어요?
네. 아, 저 가고 싶긴 하는데, 근데 2시간 정도 뭐 앉아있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너무 힘들고, 그래서 약간 웬만하면 안 가려고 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수원역 시네마에 리클라이너로 다 되어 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와봤어요.
와.
한번 가볼까요?
네. 기대됩니다.
예.
우와.
앉아볼래요?
그거 보세요.
좋죠?
우와, 완전 좋아요. 우와, 이런 데가 있어요?
네, 이런 데가 있어요.
와, 쿠션도 있어요.
리클라우드예요.
이거를 티로 크라이 버튼은 우와! <laughs> 우와, 대박.
이러고 영화 보는 거예요.
와, 대박이다.
리클라이너로.
이거 쿠션을 이렇게?
세상엔 재밌는 게 많지만
와, 진짜 편하다. 와, 이렇게 앞에 끝까지 하면, 아, 이거 이 정도?
잠시 N 모카골드 좀 해볼까?
편하겠죠?
나 너무 편해요. 와, 자버리겠는데요?
한 잔 맥심 제주 일자로 더 신선하게, 두 개의 1등급으로 더 건강하게.
대박. 너무
여기는 25,000원. 네, 이렇게 되네요.
여기 버튼 있어요.
그냥 A2우유가 아니네.
와,
서울우유. 차가운 여름 여기서 시작.
와, 너무 좋아.
스탠다드 두 자리는 34,000원.
여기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코믹 미센토 마 6월 컴백 고!
일반 자리보다 훨씬 편하죠.
아, 너무 편해요.
This is Joy coming to you live in Riley's mind.
와, 와,
Get on your feet and make
말도 안 돼, 진짜. 너무 편해.
세나씨 자면 안 돼요. 영화 봐야 돼.
<laughs> 자버릴 것 같아요. 너무 편해가지고.
그러니까요.
와, 진짜 좋다. 그냥 이렇게 해도
스탠다드 일반.
스탠더드여도 너무 편해요. 그냥 일반 좌석보다.
그렇죠. 스위트가 20,000원. 우리 자리예요.
와, 물.
영화를 봐야 돼서 저쪽 너무 사이드여가지고 우선은 물이 지급이 돼요.
네. 야, 물도 이렇게 준비, 와.
예. 핸드폰 한번 저기 놔볼래요? 같은데요.
와, 됐다.
충전돼요?
<laughs> 돼요.
예, 가까운 약국으로. 색소 침착 치료제 멜라토닝.
이걸로 버튼으로 다 여기도.
색소 침착은 집에서 약으로.
와.
멜라닌 색소 토닝 멜라토닝.
와, 너무 편해.
나르왈.
한국 거랑은 또 많이 틀리죠.
와, 진짜 다르네요.
하루 종일 바닥에서 사니까 걸레질은 필수죠.
다 좋아요. 다 다른 매력이 있어요, 여기. 와, 너무 좋다.
스스로 판단하고 알아서 관리하는 나르왈 프레오 엑스울트라.
너무 편해. 와. 이렇게 물도 에비앙입니다.
물도 에비앙이요.
<laughs> 주셨어요. <laughs> 음료도 안 사도 이렇게 주시니까
더 즐거운 시간, 또 다른 내가 되는 시간.
네.
좋네요.
아, 스탠다드는 안 주고 여기 스위트만.
아, 여기만. 와우, 약간 특별하다.
스위트만. 네, 스위트만 줘요.
<laughs> 너무 좋다.
스위트만.
청소년 도박 문제
한잔해요.
네, 짠.
SOS.
<laughs>
동생, 근데 아까 그거 무슨 게임이야?
공부할 땐.
이런 것도 다 있어가지고, 네. 이런 것도 있어서 영화 보고 인생 네컷 찍고, 그런, 네, 그 전에 찍어도 되고, 너무 데이트 코스로 잘 돼 있어요.
너무 기다리면서 찍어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세나 씨 다음에 수원에 영화 보러 여기까지 오실 생각 있으세요?
네. 당연히 오겠죠. 너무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너무 편하게 봤고요. 2시간 반 정도 봤는데 너무 편하게 봤습니다. 그냥 집에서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오늘 수원역에 있는 롯데시네마 슈퍼플렉스에서 영화 봤는데 다음에 더 좋은 곳에 가보도록 하죠.
네. 네, 좋아요.
네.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그러면 세나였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